워싱턴 포스트가 어떤 보도를 했냐면은 한국에는 반짝이는 선물을 좋아하는 미국 대통령을 위한 왕관이 있었다. 왕관이 있다. 저 이제 그 금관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천마총 금관 모형을 선물을 했는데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가 아시아 순방에서 각국 정상들이 이 트럼프가 반짝이는 선물을 좋아한다는 것을 고려를 해서 그 금을 좋아한다는 선물을 고려를 해서 여러 가지 선물을 하고 그것으로 그 선물로 인해서 선물을 가지고 무역 긴장을 완화하고자 노력을 했다. 이런 보도를 하면서 실제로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도 트럼프에게 이시카와 현의 그 금박 기술을 이용해 제작한 그 황금 골프공을 선물을 했죠. 그런데 이 WP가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. 워싱턴 포스트가 미국 전역의 도시에서 No Kings, 그러니까 왕은 없다, 왕은 없다 시위가 열린 지 2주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 화려한 선물을 받았다. 금관. 이제 미국에서 왕은 없다라는 시위가 왜 벌어지는가 하면은 이 트럼프가 마치 이 군주처럼 그 제왕적 국가의 군주처럼 그렇게 행세를 한다. 그래서 그 시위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사상 최대 규모의 No Kings 집회가 열려서 이 권한 남용, 제왕적 권한 남용을 하지 말라 이런 메시지가 미국 전역에 퍼졌고 이런 상황에서 No Kings 시위에 트럼프가 직면해 있지만은 한국에서는 완벽한 킹, 그러니까 왕을 상징하는 금관 선물을 받았다.